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 1688에서 사입해서 상품 등록하시는 분들 또는 예비 셀러분들은 꼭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등록하는 모든 상품의 상세 페이지를 직접 사진 찍고 기획하기에는 시간과 돈이 너무 많이 들 겁니다. 그래서 1688 또는 타오바오의 상세 페이지를 빠르게 이미지 번역 후 상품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로 하는 방법 그리고 유료로 하는 방법 둘 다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1688에서 판매할 상품의 상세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브라우저는 웨일로 접속해 주셔야 해요. 웨일에서 이미지 번역 기능이 있거든요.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는 웨일로 1688에 접속해 주시는 겁니다. 자, 접속했으면 우리 이미지 하나를 선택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 이미지가 예시로 보여드리기 적합할 것 같네요. 이미지 한 장 한 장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테스트로 이 이미지를 가져와 볼게요. 마우스 우클릭하고 이미지 복사, 그리고 미리 캔버스로 가줍니다. 미리 캔버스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많아요. 꼭 회원 가입해서 사용해 보세요. 저도 상세 페이지나 이미지 작업할 때 미리 캔버스 그리고 망고보드만 이용합니다. 포토샵은 할 줄 몰라요. 예전에 배워보긴 했는데 다 까먹었습니다. 아무튼 미리 캔버스에 오셔서 바로 시작하기 눌러주시면 자, 작업할 수 있는 캔버스가 생성이 되고요. 여기서 사이즈는 우리 쿠팡에서 좋아하는 사이즈 가로 780, 세로는 상관없습니다. 물론 제한이 있지만 일단 780에 1520 픽셀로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크기를 조금 키워주고요. 자, 설정해 주셨으면 방금 다운받은 이미지를 붙여넣기 해줄게요. 컨트롤 V. 이미지가 생겼고 이 중국어를 지워줘야 합니다. 일단 크기를 좀 늘려볼게요. 그런데 미리 캔버스 무료 버전에서는 이 중국어 글자, 이미지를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료 사이트를 하나 이용해 줄 거예요. 바로 매직 이레이저라는 사이트입니다. 매직 이레이저 검색하시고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돼요. 자, 이 매직 이레이저 사이트에서 우리가 번역할 이미지를 불러와 주시면 되겠죠. 아까 다시 이미지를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우클릭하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줄게요. 자, 저장이 완료됐으면 이미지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역이라고 되어 있는 이미지 파일 업로드 해 주시면 작업할 수 있는 환경이 생성이 됩니다. 자, 이 보이시는 브러쉬 영역으로 중국어를 지워줄 거예요. 브러쉬 사이즈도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고요. 지워 보겠습니다. 중국어만 우리가 지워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eraser 버튼을 클릭하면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어때요? 깔끔하죠? 네, 비교적 깔끔합니다. 자, 이 이미지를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다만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이 조금 달라요. 무료 버전은 조금 저퀄리티, 퀄리티가 낮습니다. 그리고 워터마크가 생성이 돼요. 일단은 우리는 무료 버전으로 사용해야 되니까 다운 받아 볼게요. 자, 이렇게 다운 받으시면 이렇게 우리가 작업한 이미지 한 장을 얻게 됩니다. 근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워터마크가 생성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워터마크가 안 보이게 캡처를 해줄게요. 저는 R캡처가 있어서 이걸로 캡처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이미지 복사. 다시 어디로 와야겠죠? 네, 미리 캔버스로 작업을 해 주셔야 되니까 방금 전 중국어로 된 이미지는 버려주시고 여기에 캡처한 이미지를 붙여넣기. 그러면 이미지가 불러와 졌습니다. 크기를 좀 조정해 보고요. 여기서 이제 한국말로 우리가 입력해 줄 거예요. 뭘 보고 입력하냐? 아까 우리가 웨일로 1688 사이트에 접속했잖아요. 웨일로 접속한 이유는 이미지 번역이 가능하니까 웨일로 1688 사이트에 접속했고요. 여기서 우클릭하시고 이미지에 대고 우클릭하시고 이미지 번역 기능이 있어요. 이 이미지 번역을 클릭해 줄게요. 어때요? 중국어에서 한국어로 바로 번역이 빠르게 됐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서 우리가 한국말로 한글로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살짝 줄여볼게요. 다시 한번 이미지 번역. 이 이미지 번역된 걸 보시면서 한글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시옷 버튼을 누르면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단축키거든요. 네, 시옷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우리가 아까 전에 번역된 글자를 볼게요. 함부로 문질러도 쉽게 변형되지 않는다. 뭐 변형되지 않는다. 뭐 세탁을 많이 해도 변형되지 않는다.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자연스럽게 번역을 해주시면 됩니다. 많은 세탁에도 변형되지 않는 견고함, 뭐 이렇게 이게 뭐 간단하게 번역되는 느낌을 보는 거니까 글자는 화이트, 하얀색으로 해주고 글꼴도 G마켓 산스 글꼴을 많이 쓰시잖아요. 네, G마켓 산스 미디움 이렇게 변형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치 좀 조정해 주시고, 자, 이러면 벌써 한 문장이 번역이 됐습니다. 그리고 밑에 거 해볼까요? 네, Natural Power Stylish, 이것도 자연스럽게 번역을 해보시죠. 위에 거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빠르게 글자만 입력하면 되니까 스테레오. 자, 안 보이니까 글자 색을 우리 변경해 보겠습니다. 스테레오 공법으로 만든 단단함. 약간 말이 되죠? 네, 느낌만 보는 거니까. 이렇게. 그리고 글자와 이 이미지가 서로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그룹 묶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움직여도 흩어지지 않으니까. 어때요? 벌써 완성이 하나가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지, 혼자서 하시면 정말 빠르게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무료 버전 사용법이었고요. 다음은 유료 방법도 알려드려야겠죠. 저는 이 망고보드를 구독하면서 사용하고 있는데, 구독하면 좋은 점이 누끼도 딸 수 있고 영역을 지울 수도 있어요. 화면으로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망고보드 들어가셔서 로그인 하시고 시작하기. 자, 디자인 템플릿 사이즈는 역시 너비 가로죠. 780으로 입력하시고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떤 이미지를 불러와야 될까요? 원본 이미지를 불러와야 되겠죠. 다시 1688 사이트 들어가셔서 이미지 복사, 다시 망고보드로 들어오셔서 붙여넣기. 이미지가 불러와졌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대로만 작업해 주시는 거예요. 이미지를 클릭하시고 좌측 메뉴에 AI 지우개라는 게 있어요. 아까 Magic Eraser랑 똑같은 기능입니다. 망고보드 자체 내에 있는 거예요. 미리 캔버스에도 이렇게 지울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건 참고해 주시고, 자, 다시 AI 지우개를 클릭. 자, 여기서 범위 지정해서 지울 수가 있는데 브러쉬로 지정할 수가 있고 드래그 영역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드래그가 좀 더 편하기 때문에 드래그로 지워 볼게요. 그리고 지우개 실행. 어때요? 깔끔하게 지워졌죠? 그러신 다음 저장 나가기, 저장. 여기에 우리가 이제 한글로 입력해 주시는 겁니다. 자, 시옷 누르시면 우리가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단축키입니다. 여기에 아까 뭐라고 했었죠? 네, 대충 다시 한번 이미지 번역 클릭하시고, 그렇죠. 세탁에도 변형되지 않는 견고함. 이렇게 크기는 조정해 주시면 되고, 색상도 화이트가 괜찮겠네요. 자, 그리고 밑에도 문구가 있었죠. 색상이 안 보이니까 변경해 주시고 스테레오 기법으로 만든 원단 뭐 이런 식으로 느낌만 보는 거니까. 자, 이렇게 망고보드로 똑딱 번역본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자, 이게 중국어 상세 페이지를 간단하게 한국어로 번역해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도 있고 유료로 조금 더 빠르게 사용할 수도 있겠죠. 이건 뭐 망고보드를 홍보하거나 그런 목적이 아니라 실제 제가 활용하는 방법이라 보여드린 겁니다. 여러분, 터지는 상품을 만나기 위해선 다양한 상품이 등록되고 테스트돼서 얻어지는 결과잖아요. 구매대행이나 쿠팡 로켓그로스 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그럴 겁니다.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만 터지는 상품에 좀 더 시간을 들이고 집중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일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상품 등록에 힘을 쏟지 마시고 이렇게 빠르게 번역해서 등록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강의비로만 1,000만 원 이상 쓰며 배운 노하우와 앞으로 제 성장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